유엔총회 참석을 위해 미국 뉴욕을 방문한 이재명 대통령은 이십삼 일 기조연설을 통해 END 이니셔티브로 한반도 냉전을 끝내고 세계 평화에 기여하기 위한 책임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END는 교류, 관계 정상화, 비핵화의 약자로 이 대통령은 END를 중심으로 한반도에서의 적대와 대결의 시대를 종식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첫 단계인 교류와 관련해 교류와 협력이 평화의 지름길이라는 것은 굴곡진 남북관계의 역사가 증명한 불변의 교훈이라며 교류 협력을 단계적으로 확대해 지속 가능한 평화의 길을 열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관계 정상화와 관련해 남북의 관계 발전을 추가하면서 북미 사이를 비롯한 국제사회의 관계 정상화 노력도 지지하고 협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비핵화 문제에 대해서는 단기간에 해결되기는 어렵다는 냉철한 인식의 기초 위에 현실적으로 합리적인 방안을 모색해야 할 시점이라고 진단했습니다. 그는 핵과 미사일 능력 고도화에 대한 중단부터 시작해 축소의 과정을 거쳐 폐기에 도달하는 실용적 단계적 해법에 국제사회가 지혜를 모아야 한다며 삼 단계 비핵화론을 다시 제시했습니다.